계속해서 글맵시를 활용하여 멋진 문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활용할 입력할 내용은 글맵시를 사용할 거니까 입력을 누르시면 여기 글맵시 있죠. 그래서 글맵시를 클릭하셔서 입력 내용은 실내 청소의 법칙이라고 입력할 겁니다. 그리고 글맵시 모양은 어떤 모양을 해볼까요? 그냥 요걸 합시다. 직사각형 형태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글꼴은 나중에 바꿀 수 있지만 여기서 헤드라인 채로 할까요? 쭉 누르면 양재, 양재 목각 M으로 합시다. 그 다음에 적용하시면 이와 같이 확인해 볼 수 있죠. 그죠? 그래서 필요한 글꼴을 여기서 확인해서 원하는 글꼴로 선택하셔서 그 다음에 양재 샤넬은 이런 글꼴입니다. 그 다음에 설정을 눌러주시고 또 이것을 정가운데 정렬하기 위해서는 위에 글자처럼 취급을 체크해 주세요. 그러면 뒤에 클릭하면 이렇게 깜빡깜빡거리는 커서가 여기에 위치한다는 걸 알 수 있다. 이때 바로 요거죠, 그죠? 가운데 정렬을 클릭해 주시면 가운데 정렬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조절점을 사용해서 알맞게 조절점을 늘려주면서 가운데 정렬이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글꼴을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나왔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쭉 보시면 수평선 M체도 가고 태백 M, 태백 에이치와이 태백 B로 바꿔볼까요? 더블 클릭하셔서 글맵시 여기죠. 클릭하셔서 에이치와이 찾으셔서 H 다시 눌러서 쭉 올립니다. 그래서 에이치와이 태백 B로 바꿨어요. 그 다음에 설정 이렇게 바꿔요. 그 다음에 여기다 음영 그림자 효과를 넣기 위해서 다시 더블 클릭합니다. 더블 클릭하셔서 채우기 누르시고 여기 색은 이렇게 채웠죠. 선색 글맵시의 요거 글맵시의 비연속 그리고 요거를 한 엑스와이 위치, Y 위치를 이씩 주겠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윤곽선을 주시려면 또 더블 클릭하셔서 선색을 여기다 실선을 선택하시고 굵기 일로 하고 설정을 선색 빨간색 이렇게 바꿔볼게요. 됐죠? 그죠? 선색이 너무 진하면 다시 더블 클릭해서 영 점 오 정도 설정. 됐죠? 이렇게 해서 글맵시를 하나 만들어 봤어요. 그 다음에 안내 내용 뒤에 클릭하고 엔터 치시고 다시 엔터 치시고 바탕글 누르셔서 다시 바탕글 덮어 쓰시면 이렇게 원위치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그 상태에서 매일 매일 한번 같이 입력할까요? 청소를 한다면, 그 다음에 방향 원기호를 입력하기 위해서 그냥 나중에 예를 들어서 오른쪽 버튼 누르셔서 글머리표 누르셔도 되고, 여기 클릭하셔서 사용자 정의에서 일 수준은 요거 숫자 요거를 입력하고, 그 다음에 뒤에 점은 필요 없으니까 맞춰놓고 확인 버튼 또 설정 이렇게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방향성이 이렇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올바로 입력된 날을 도구에서 맞춤법 검사를 클릭합니다. 그 다음에 시작을 누르시고, 그러면 여기서 보면서 틀렸다나 틀린 것 같은 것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클렌저를 사용한다. 클렌저 세정액을 뭐 이렇게 세정을 바꾸려면 바꾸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바뀌어지죠. 그죠? 검사 다시 매일 청소를 한다면야, 이렇게 매일매일 청소를 한다면야, 이렇게 바꾸기, 이렇게 바꿔주시죠. 대기 십삼입니다. 바꾸기 이런 식으로 있어야 뭐 넘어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맞춤법 검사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할 일은 요 방향성이 있어야와 요 청소와 요까지는 세 개 작은 때 청소는 위에서 아래로, 여기는 바탕글 눌러서 원위치 시켰습니다. 그 다음에 작은 때부터 청소한다. 그 다음에 청소를 환기시키 요까지 또 바탕글 눌러서 원위치 했습니다. 그 다음에 요 부분은 다 영역 지정에 있어서 좀 글자를 진하게 됐죠? 그 다음에 크기도 십이 정도 할게요. 그 다음에 이것도 됐고, 그 다음에 요 두 부분을 여기 누르셔서 왼쪽 문단 여백을 눌러서 이렇게 바꿀 거예요. 밑에도 이렇게 해서 문단 여백을 눌러서 여기에 맞춰 주시고, 삼 번도 사 번도 바닥을 눌러 주시고 나서 다시 요거를 요거를 그냥 모양 복사해도 되죠. 편집 누르셔서 모양 복사, 그 다음에 글자와 함께, 그 다음에 영역 지정하시고 모양 복사하시면 위와 똑같이 됩니다. 이렇게 된 상태에서 줄과 줄 사이가 너무 붙었으면 이렇게 영역 지정해서 요거 줄 간격을 이렇게 조절할 수 있죠. 그죠? 이백 정도. 요것도 조절해서 이렇게 줄 간격을 조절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요거와 아래를 또 이렇게, 그죠? 위쪽 문단과 아래 문단을 중간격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문단을 만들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우리가 이런 선택도 할 수 있어요. 서식에서 요거 글머리에 이런 것 체크, 요것도 선택하시고 편집 모양 복사, 둘 다 모양 복사입니다. 이렇게 영역 지정하시고 모양 복사, 아래에도 이렇게 모양 복사 됐죠. 그 다음에 테두리를 지정하기 위해서 쪽 테두리 합니다. 쪽 테두리 병행해서 요거를 누르셔서 전체 지정하게 하고, 그 다음에 쪽 기준으로 해주시고 배경색은 눌러서 원하는 배경색을 넣고 설정을 누릅니다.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컨트롤 키를 눌러서 화면을 좀 마우스를 눌러서 약간 마우스 휠을 돌려서 전체 화면을 볼 수 있게끔 한 다음에 짜임새의 문제를 만들기 위해서 이런 데를 여기서 이렇게, 그죠, 그죠? 이렇게가 엔터, 엔터 이러면 더 짜임새가 있죠. 그 상태에서 전체를 선택하시고 글자도 조금 이렇게 짜임새가 됐고, 문단의 시작은 들여쓰기 해야 되므로 선택하시고 오른쪽 버튼 문단 모양, 그 다음에 들여쓰기 됐죠. 이 부분이 들여쓰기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글맵시 기능이 지정됐죠. 그죠? 글맵시 기능. 그 다음에 요거는 문단 모양의 들여쓰기. 그 다음에 요거는 바로 뭡니까? 요거죠. 그죠? 문 글머리표 기능을 선택하고, 요 기능은 요거는 이쪽에서 서식에서 요거죠. 그죠? 요거 그것도 글머리 기호로 사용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바깥에는 쪽테두리를 적용시켰습니다. 그리고 나서 쪽테두리에도 쪽테두리 배경에서 이렇게 된 상태에서 우리가 종, 종이를 채우게 아니라 쪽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쪽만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영역 부분 있죠, 그죠? 영역 부분을 정확히 딱 닫게 만들려면 쪽테두리 병행해서 테두리에서 요거, 요거를 줄여볼까요? 여백을 영으로 지정하면 정확히 너무 딱 붙으니까, 그죠? 여백을 조금 주는 게 낫네요. 그래서 요거를 한 삼 정도 이렇게 줬어요. 또는 여기서 요것을 여백을 이렇게 하고 다 선택하신 다음에 문단 모양 가서 왼쪽 여백 있죠, 그죠? 왼쪽 여백을 예를 들어서 십, 오른쪽 여백을 십을 줬으면 십을 줬어요. 이렇게 설정을 누르면 여기가 십, 십 떨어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나서 쪽에서 편집 용지를 설정해서 더더욱 편집 용지의 왼쪽 여백과 오른쪽 여백, 즉 왼쪽 여백은 여기에 해당되는 거, 오른쪽 위쪽 그죠? 그걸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왼쪽 여백을 이십을 준다, 오른쪽 여백도 이십을 준다, 이래같이 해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문서를 작업할 수 있어요.